흰쌀밥 대신 이것만 바꿔도 수명이 오 년 증가합니다. 잡곡 구매 쿠팡 링크는 댓글란 및 제목 누르시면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잡곡 건강효능. 혈당 관리 마이너스 현미, 귀리 등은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여 당뇨 예방에 도움. 심혈관 건강 마이너스 베타글루칸이 풍부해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소화 개선 마이너스 풍부한 식이섬유로 장 건강 증진, 변비 예방. 항산화 효과 마이너스 검은콩, 적미 등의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노화 방지. 체중 관리 마이너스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과식 방지. 영양소 다양성 마이너스 비타민 B군, 마그네슘, 아연 등 미네랄 풍부. 면역력 강화 마이너스 다양한 파이토케미컬이 면역 체계 지원. 매일 흰쌀 대신 잡곡밥으로 바꾸면 이런 건강 혜택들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잡곡 구매 쿠팡 링크는 댓글란 및 제목 누르시면 있습니다. 참고하세요.